가보자. 아, 이번에 돼야 될 텐데. 진짜 잘 먹어야 될 텐데. 잘 됐으면 좋겠다, 진짜. 왜 이렇게 비싸? 다 이 정도 가격을 하네. 구하기가 쉽지가 않구만. 자, 어서 오시고, 이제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싹! 그렇지. 어, 나이스. 잠깐만. <laughs> 이거 그냥 팔까? 이거 팔아도 이득이잖아. 그치? 이득인데? 이거 팔아도 한 십 조 먹는데? 이거 팔, 팔까 그냥? 아, 근데 이거 항상 오 카를 이렇게 한 번에 먹어버리면, 아, 항상 이렇게 오 카를 한 번 먹어버리면 육 카 바로 안 준단 말이야. 육 카 바로 안 주거든? 아, 팔아야 되나? 항상 나는, 잠깐만, 이거 차봉 선수님 팔면 얼마야? 원트 먹었는데? 그러면 잠깐만. 음, 팔면 안 되겠네? 가야 되겠네, 이게. 아, 나 원래 재물 안 하는데, 그러면 재물 좀 몇 개 깨고 가자. 원래 원투에 바로 주면 이게 바로 안 붙거든요. 그래서 데이터상 좀 재물 좀 하고 가겠습니다.
재물 좀 하고 가자. 좀 몇 개 깨뜨리고 가야 돼. 아, 원래 재물 안 하긴 하는데 좀 몇 개 깨뜨리고 가야 돼. 어? 사, 이 더하면 육. 오케이, 바로 가겠습니다. 사, 이 더하면 바로 육이죠. 가보겠습니다. 아, 나리님 어서오세요. 우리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 사 더하기 이는 육. 한번 주나? 육! 와, 역시! 이거지! 원투 먹었잖아. 봐봐. 이거 어때? 재물 가는 이 판단. 어때? 사 더하기 이는 육. 원투. 주인분 이거 어떠십니까? 이거 아닙니까? 야, 원투. 사 더하기 이는 육. 원투. 어떠십니까? 야, 근데 이 데이터상 바로 옷 가지면 바로 육 안 줘. 그래서 몇 개 터트리고 가니까.